2021 타경 4375 화성시 봉담읍 당하리 227-3 본 물건에 대한 주관적 생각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 물건은 위치, 모양, 평수 등등 많은 관심이 있을 듯 합니다. 하지만 입찰 전 본 토지에 현황도로가 얼마나 포함되어 있는지, 혹시 배수로가 남들 땅에 있어서 건축의 조건이 붙을지 등은 한 번은 따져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 물건을 좋게 보실 듯한데요. 요즘 1차 감정가를 웃도는 입찰이 늘고 있습니다. 본 물건 또한 요즘같이 일반 매물이 별로 없는 시기에는 1차 감정가보다는 웃도는 가치로 입찰하시는 분이 계실 듯하여 유찰은 힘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 본 입찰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작은 궁금증 해소 영상이 오니 즐겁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